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풀업 그리고 이두와 삼두를 슈퍼세트로 묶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풀업 같은 경우는 한 세트는 제가 기존에 하던 그립이 넓지 않게 하면서 광배근을 타겟으로 하는 스타일의 풀업을 했고, 바로 이어지는 세트를 와이드 그립으로 해서 등 상부까지, 등 전체, 전체적으로 타겟으로 하지만 등 상부까지 자극이 되도록 풀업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느낌이 나쁘지 않았는데, 풀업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에 항상 광배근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등 상부를 또 제가 따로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풀업에서 이렇게 그립을 다양하게 가져가고, 그리고 풀업에서 약간 인위적으로 좀 더 다른 부위를 쓰려고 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 풀업을 다양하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등을 좀 더 골고루 발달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 풀업에 대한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나름 풀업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들은 항상 그냥 광배근이 많이 쓰이는, 그리고 안전하게 당길 수 있는 패턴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두와 삼두를 묶어서 했는데, 제가 삼두를 안 하다가 삼두를 하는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좀 더 몸이 좋아 보이고 싶어서 한 거고, 그리고 삼두근 운동은 제가 다른 운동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매일 미는 운동을 해서 이렇게 잘 안 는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삼두 운동을 할 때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중량을 많이 다루면서 이렇게 한다기보다 고립을 해서 겉에만, 근육 삼두만 겉에만 살짝 자극하는 느낌으로, 타는, 타는 느낌 나는 어, 느낌으로 진행을 한 거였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크게 어, 타격이 없을 거다, 메인 운동하는데 방해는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훈련을 하실 때도 이 두 가지 이 개념을 어, 잘 적용하신다면 꾹꾹 눌러 담아서 무게를 쌓는 운동과 겉으로 이렇게 꾹 어, 고립해서 어, 약간 타는 느낌을 나게 하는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잘 섞어서 하신다면 내추럴 보디빌딩 뿐만 아니라 그냥 보디빌딩 자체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훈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말하는 어, 무게를 다루면서 쌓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뭐 lying tricep extension이라던가 close grip bench를 할 때 삼두근을 좀 더 많이 개입되게 하는 close grip bench라던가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어 제가 뭐 덤벨 kickback이라던가 cable push down 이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이런 고중량을 다루는 느낌이라기보다 이런 타는 느낌이 나는 고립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좀 더 피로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신체 피로가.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바벨컬 같은 경우는 항상 저는 고립하는 느낌 위주로만 하고 있어서 뭐 어찌됐든 이렇게 훈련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보디빌딩을 하시는 분들과 또 파워리프팅이나 다른 운동 하시는 분들의 몸을 보면은 뭐 차이가 많이 납니다. 비슷한 부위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차이가 나는데, 특히 보디빌딩 하신 분들은 뭐 남들이 발달하지 않은 어깨 후면, 뭐 삼두근, 그것도 외측두, 내측두, 장두 뭐 이렇게 따로따로 다 어 발달을 한, 그리고 광배근이 많이 펼쳐지게 이렇게 발달한 모습을 많이 보는데, 다른 스포츠 선수들보다 훨씬 더 어떻게 보면 과하게 발달해 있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사실 다른 스포츠에서는 그 근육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보디빌딩은 겉으로 보기에 미적으로 이뻐 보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굳이 따지자면 기능적으로 그 스포츠에서 필요 없는 데를 과하게 발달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런 겁니다. 과하게 발달을 시켰기 때문에 불필요한 근육을, 그렇게까지 발달할 필요가 없는 근육을 과하게 발달을 시켜놨기 때문에 어떤 동작을 할 때 그 불필요한, 그렇게 동원되면 안 되는 근육이 더 많이 쓰이게 되고 그로 인해서 먼저 퍼지는 겁니다. 이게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이 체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분들 근지구력 정말 좋습니다. 잘 보면 전부 다 근지구력 트레, 트레이닝입니다. 뭐 드롭 세트, 막 슈퍼 세트, 근육 쉬지 않고 계속 밀어붙이고 어, 뭐 다 열두 개씩 타는 느낌 나게 실패 지점 가까이 전부 다 훈련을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당연히 근지구력이 좋아야 하는데 근지구력이 어떤 스포츠 상황에서나 뭐 이런 다른 운동을 하게 되면 먼저 퍼지는 이유가 이렇게 불필요한 근육이 과하게 발달을 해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필요하다 불필요하다 이 개념도 사실 누가 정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자면 겉으로 보여지기에 이쁜 게 또 어떻게 보면 현대 이십, 이런 이십일 세기 현대 사회에서는 더 필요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목적에 맞게 하면 되는데, 제 생각엔 어떤 스포츠를 즐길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이런 보디빌딩식 훈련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능적으로만 훈련을 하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류샤오준이 lat pulldown이랑 dips, 크록 로우 이런 로우 동작들 하는 거 보고 옛날에는 저게 뭐 하는 짓인가 싶었습니다. 이게 뭐 노동인지 뭔지. 근데 지금 돌이켜서 보자면 그 사람들이 그냥 이런 어, 패턴의 기능에만 초점을 맞춘 이유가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그 잘못된 버릇, 이런 특별한 근육에 힘을 주는, 어, 습관이 생기지 않게 한다거나 불필요하게 커지면 안 되는 부위를 안 쓴, 안 쓰는 개념으로 그렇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는 어떤 스포츠 선수분들은 보디빌딩식 이런 뭐 side lateral raise, 그 rear delt, 뭐 삼두 운동 특별히 따로따로 하는 거, 이런 거를 저는 굳이 진짜 전혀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런 부위가 과하게 발달하면 내가 뭐 복싱을 할 때도 팔을 뻗을 때 괜히 삼, 어, 삼각근의 힘이 너무 들어가서 팔이 느려지고, 삼두근의 힘이 너무 들어가서 팔이 느려지고, 이두근의 힘이 들어가서 너무 느려지곤 하니까 그런 부위를 일부러 어, 발달시키지 마시고 그냥 패턴에 집중해서 어, 아, 아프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런 패턴들을 강화시키는 데 집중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상체는 저는 뭐 풀업이라던가 밴드를 당기는 거라던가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런 동작이 상체, 상지를 강화시키는 데는 가장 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 지금 어떤 스포츠를 즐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필요한 근육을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든지 내가 재밌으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